13번 카본. 이게 동위원소죠. 이게 불안정해요. 불안정하면 야가 이제 그 다음 어떻게 되느냐 하면 13번이 다시 양성자를 하나 만나요. 양성자를 만나면 무조건 14번이 돼요. 자, 이 14번은 자, 이거는 뭘 적어야 돼요? 카본이 되겠어요? 질소가 되겠어요? 이거는 그대로 붙이면 요 양성자 6개잖아요. 양성자 하나 왔을 때는 7번 질소가 돼요. 그리고 감마레이가 나와요. 자, 요 과정하고 비교해보면 숫자만 하나 바뀌었어요. 놀랍죠? 굉장히 재밌어요, 이거. 그 다음에 자, 다 왔어요. 그러면 이번에 14번 질소가 이번엔 뭐냐면 다시 양성자 하나를 만나요. 자, 그러면 이게 몇 번이 돼요? 15번이 되는데 이게 뭘로 되겠어요? 질소가 될 것 같아요? 뭐가 될 것 같아요? 양성자 하나 그냥 바뀌었으니까 베타 붕괴 안 일어나면 원자 번호가 하나 올라가는 거예요. 양성자 하나 들어왔으니까 바로 15번 산소가 돼요. 그리고 얘는 베타 붕괴 안 해요. 감마레이 그냥 나와요. 자, 다시. 자, 이번에 그러면 15번 산소, 15번 산소의 야가 불안해요. 베타 붕괴를 해보세요. 자, 베타 붕괴를 하면 어떻게 되죠? 번호가 어떻게 돼요? 산소에서 뭘로 와야 돼요? 양성자가 늘어나요? 줄어들어요? 줄어들죠. 그럼 산소에서 줄어들면 뭐 들어가야 돼요? 질소로 와야 되죠. 그럼 질소로 오는 거예요. 번호는 질량 그대로 15번이요. 이거 이해하셔야 돼요. 질량은 15요. 단지 그러면 중성자 개수, 양성자 개수 7이냐 8이냐, 8이냐 7이냐 이 문제예요. 이해하셨나요? 네. 8이면 양성자 8이면 산소, 양성자 7이면 질소. 그 다음 중성자 개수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질소. 자, 바로 베타 붕괴가 되죠. 포지트론, 뉴트리노 나왔죠. 자, 다 왔어요. 그 다음에 다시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 14번 질소에 드디어 양성자 하나 더 왔어요. 자, 그럼 어떻게 되죠? 전체가 16개 되죠. 입자가. 중성합병 16개 되는데, 자, 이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베타 붕괴 안 하면, 안 했다고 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16개 되는데, 양성자가 몇 개 돼요? 여기 양성자 7개잖아요? 양성자 하나 왔죠? 양성자 8개잖아요? 양성자 8개에 전체 16번이잖아요, 질량이. 자, 요거 어떻게 하냐 보세요. 요거는 그렇게 따지는 거 아니에요. 요거는 곧장 여기서 헬륨이 나와요. 헬륨이 얼마냐 하면, 아니, 카본이 나와요, 카본. 카본이 12번이잖아요. 양성자 6개, 중성자 6개, 12번 됐죠. 자, 그러면 여기 양성자 2개가 남죠. 잘 보세요. 요거 양성자 7개, 8개잖아요. 요거 양성자 6개잖아요. 양성자 2개 남죠. 그럼 양성자 2개가 뭐가 될 수 있어요? 헬륨 되잖아. 바로 여기서 그대로 16번 헬륨이 그대로 나와요. 여기서 아 하면 이제 산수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에요. 요렇게 다시 가요. 이게 그 유명한 CNO 사이클이에요. 자, 한번 보세요. 알파 파티클이죠. 결론이 뭐냐 하면 이 사이클을 하면 도는 동안, 자, 왜 그리 CNO 사이클이냐 하면, 자, 수소 양성자 하나 들어갔어요. 한번 따라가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양성자 2개 들어갔어요.
자, 양성자 3개 들어갔어요. 자, 양성자 4개 들어갔어요. 양성자 4개가 다 어디로 바뀌었냐면 실제로 요걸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됐죠? 그리고 나머지 CHNO는 그냥 사이클로 돌아가는 거예요. 촉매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그럼 한 바퀴 돌 때마다 양성자 4개 들어가서 뭐가 생긴다? 알파 파티클 하나 생기는 거예요. 명확하죠? 그래서 자, 헬륨이 진짜 중요한 거예요. 헬륨이 무지하게 많이 생길 수 있다는 걸 이해했죠? 그래서 별의 25%가 4분의 1이, 자, 따라서 4분의 1. 우주에 있는 별의 4분의 1이 헬륨입니다. 지구상에 헬륨 어디 있어요? 헬륨 애들 발룬에 있지. 헬륨 없어요, 지구에. 거의 없어요. 자, 이제 여러분들 별이라는 현상하고 지구라는 현상이 얼마나 다른가를 전율하듯이 느껴야 돼요. 지구에는 헬륨 거의 없어요. 그런데 별은 4분의 1이 헬륨이요. 별에서 왜 헬륨이 많은가를 이 CNO cycle 그려보면 알아요. 한 바퀴 돌면 양성자 4개 들어가면 헬륨 나와요. 그 다음 여기서도 헬륨 나오잖아. 양성자 2개 들어가면 헬륨 나왔잖아요. 쭉쭉 해갖고. 요는 양성자 4개 들어가서 헬륨 나오잖아. 그게 왜 이렇게 다르냐 하면 바로 이 조건하고 여기에 CNO cycle 이 조건이 달라서 그런 거예요. 이 조건이. 질량하고 다 다르잖아요. 이제 아시죠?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중요한 정보라는 거 이해하셨죠? 요것만 하면 돼요.